안녕하세요. 이 면으로 누르는 과정을 보면은 일단 이 면을 이 상태에서 헤드가 이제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죠. 이렇게 눌러서 칠 때, 이거는 이제 공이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누르죠. 그래서 이제 엄밀하게 보면은 좀 직각에 가깝게 이렇게 되죠. 이제 덮어치기 할 때 일단은 좀 이렇게 꺾어져 있고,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누르는데요, 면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더라도 맞는 순간에 이렇게 누르죠. 쭉 웨이트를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서 돌리고, 누르는 힘에 의해서 돌아가고, 그러니까 그냥 돌리려고 안 해도 그냥 누르기만 해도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순간에 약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누르는 순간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위에서 바로 이렇게 눌러진 게 아니고 팔이 쭉 스트레이트 암으로 했을 때 팔이 쭉 들어가면서 헤드가 거의 수평 떨어지면서 이렇게 스핀이 걸리면서 이렇게 눌러주죠. 면이. 그래서 이제 라켓이 이렇게 쭉 누르면서 헤드가 앞으로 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될 수 있고, 공을 내가 확실하게 눌렀을 때는 거의 이렇게 돼요. 약간만 이렇게 세워지고 마지막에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서 헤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서 팔이 돌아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죠.
눌렀을 때 이제 이렇게 눌러주고 하는 것은 이제 자기가 공을 칠 때 이제 감각적으로 그 공 두께, 면의 두께 이런 것을 자기가 느끼고 네트 위를 목표로 하면서 그쪽으로 이제 스핀을 걸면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스핀을 걸죠. 팔로 이렇게 밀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몸으로 들어갔을 때는 몸하고 같이 이렇게 덮어서 칠 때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덮어서 그대로 이렇게 가요. 이런 식으로. 이러다가 이제 팔을 이렇게 팔꿈치를 잘 썼을 때는 팔꿈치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면이 더 살죠. 순간적으로 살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은 공을 이제 많이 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 이제 이거하고 관련해서 이것도 하나의, 잠깐만요. 이것도 하나 이제 어떻게 보면 래깅으로 손목은 아니지만은 이 손하고 헤드하고 몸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또는 돌리면서 만들어지는 그런 건데, 이것의 기준점은 임팩트 순간이죠. 임팩트 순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움직임이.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올라오거나 떨어지거나 수평으로 오거나 그러면 이 라켓이 들어갈 때 자기 몸이 그걸 느끼죠. 그래서 그 각도를 맞추면서 두껍게 맞추려고 했을 때 이제 이런 각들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돌면서 그 면이 거기 이제 좀 두껍게 들어가려고 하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딱 맞춰주고 다시 돌면서 이렇게 다시 면이 이렇게 되는 거고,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해서 맞는 순간에는 맞춰주고 그다음에 앞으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짧은 시간에 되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냥 헤드가 돌면서 그냥 쳐지는 것처럼 느낄 뿐이고, 근데 이제 천천히 해보면은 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쭉 눌러주면서 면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공이 만든 순간에는 이제 두껍게 맞죠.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각도 이런 거는 옛날 클래식에서 이 각도를 맞추기 위해, 정면이라는 각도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정면으로 쭉 밀었던, 뒤에서부터 그 각을 일정하게 쭉 해서 앞으로 쭉 보냈던 이제 그 생각에서 그 발상 자체를 움직이면서 할 때는 그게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만든 순간만 그 방향성만 가지고 그 다음에는 또 자유롭게 가고, 그 대신 더 강하게 칠 수가, 더 강하게 친다는 생각으로, 그런 생각으로 하면서 이 방향성을 가졌거든요. 좌우로. 그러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힘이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가속도를 붙이면서도 만든 순간에 면을 방향성을 가지려면 이제 좌우에서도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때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헤드가 또 자유롭게 가고, 좌우로는 이러고 이렇게 덮어지고 다시 면이 만들어지고 다시 덮어지고 이런 과정도 만든 순간에 이제 그 타이밍이라는 거죠. 음악이나 운동이나 이제 결국은 타이밍을 잘 맞추는 그 리듬, 그것으로 치는 거죠. 형태적으로 완벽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힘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몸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고 몸이 좀 편안하고 자유롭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맞는 순간에만 두껍게 맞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여기서 갖고 있어야 될 그 생각이 정지 상태가 중요한데요. 특히 이제 그 lagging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보면은 처음에 이제 lagging을 할 때 여기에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들어갈 때 이거를 내가 일부러 빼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동작은 생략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여기서 몸이 들어갈 때 뒤로 빠지고 다시 앞으로 가는 이 동작은 그냥 생략을 해요. 생략을 하고 몸으로 이제 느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임팩트를 시킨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이. 그리고 이제 그 느낌은 이렇게 들어갈 때 내가 몸이 움직일 때 라켓이 이렇게 움직이고 뒤로 갔다가 다시 갈 때 이거를 최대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놔두는 거죠. 놔두고 바로 이렇게 들어오게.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일부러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내 생각은 임팩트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라켓 면, 공하고 이 라켓 면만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움직이면서 그대로 들어가면은 이 라켓은 알아서 이렇게 움직여서 이 lagging 동작이 스스로 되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만든 게 아니고 단지 나는 그거를 좀 부드럽게 이렇게 되게 그렇게 하고 일단 그 길을 익혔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의도적으로 조금 더 이때 힘과 가속도를 붙여가면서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lagging을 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면을 맞출 때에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고 면이 이렇게 하면 경직되고 몸이 게임성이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이 면을 만든 순간에 이것만 생각하고 여기서는 몸을 쓰는 거예요. 몸을 쓴다는 것은 던지기로 들어갔을 때는 팔꿈치를 쓰고 이렇게 팔꿈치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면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냥 면만 맞는 순간에 면만 그대로 생각하면서 이제 이렇게 몸을 써주면은 라켓이 알아서 이렇게 움직여서 쳐진다는 거죠. 이제 그런 거는 공을 몇 번 쳐보고 하면은 금방 감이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이제 덮어서 친다고 했을 때 이제 이거를 처음에는 이 팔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안 되죠. 처음에는 고정이 되죠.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 덮어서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요. 그대로 이 각도를, 면의 각도를 그대로 가고 단지 팔을 이렇게 좀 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라켓 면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약간 V자로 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그래서 헤드 무게로 이렇게 돌아가고, 그러면 이제 그 팔이 어렵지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기 시작하죠. 그냥 이대로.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게 내가 밀릴 때는 또 이렇게 쳐야 돼요. 밀려서 쳤을 때는. 그런데 이제 여유가 있고 이제 연습량이 올라가고 타점이 맞고 있을 때는 이게 이제 면이 이런 식으로 팔을 돌리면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하면서 순간적으로 이 무게를 잘 컨트롤하면서 무게를.